응? 뭐야, 미친 헤비소드네. 헤비소드 사이커라니.
아, 성능충이네. 헤비소드면 성능충이지.
어지럽네 진짜. 이게 무슨 소리니?
십, 십, 십 성능이지. 무슨 소리니.
나머 아 근데 사이커 헤비소드는 진짜
The Mobian Sixth ain't working alone. We don't yet know the who, but we know there's a payoff happening.
레전드네. 사이커 들고 헤비소드 전에도 한번 봤던 것 같은데 그게 거북이님인가 아닌가를 모르겠네.
The score's worthless to you unless you've a manufactorum that can stamp out unusual las weapons. We can put that payoff to better use, so I want you to go and get it for me. Understand?
아, 배고프다.
밥 먹고 온 다음에 미친놈아.
먹고 왔는데 배고파. 많이 안 먹었어, 이제.
Deep recon confirms that the Mobian half of the payoff's in
나도 안 먹었어.
애초에 밥, 밥하고 오니까 이십오 분이더라고.
place. If you don't want to fight half the yard, I'll get there before the others show up.
그래서 씨발 그냥 오 분 안에 흡입하고 왔어.
그냥 뭐 삼십 뭐 그냥 <laughs> 먹고 오지.
아이, 또 기다리잖아.
Proceed to the maintenance siding.
난 햄타로 하고 있었잖아.
제가,
햄타로 마저 하면 되지.
제가 어지간하면 약속 시간 잘 지키는 사람이라. 오케이, 세팅 받고 왔다. 아, 그래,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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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공속 이 정도는 돼야지. 아니, 내 대가리, 씨발. 안 맞는 거였는데 왜 맞아? 버그, 버그인 듯? 야, 나 승규 아닌데, 씨발. 아!
어, 나 은신이네.
아, 나 승규 아니에요? 아이, 대가리 한번 잘못 찍혀서 이 고생이네.
Looks like someone abandoned the purposely for tank. Wouldn't have happened in my regiment.
아, 데몬호스트 있는데? 왼쪽에 있다. 어, 몰렉이야. 스 나왔는데?
그러게요.
누가 데몬호스트 이렇게 세웠는데?
어어, 여기서, 여기서 안 싸우면 안 되나? 아니, 돌아버리겠네, 진짜.
어쩌, 길이 막혔어. 싸워야 돼.
아, 씨발. 빡겜이야. 근데 이제 피가 없어. 뭐야, 나 일으켜주고 있는 거지? 뭐? 아, 아. 엄마, 이 새끼 왜 일어서 있지, 참. 놀래라.
모래가 나와 있는 건가?
야, 벽 뒤에 있는 건데.
첫 번에.
와, 처음 알았다. 은신! <laughs> 은신 상태에서 방패 때리면 은신 안 풀리네. 아, 세상에.
아, 아파.
아, 씨발, 나 본대랑 이탈됐네. 아, 나 좀 버리지 마봐. 씨발, 외롭다. 나 좀 버리지 마봐. 우리 팀 어디까지 가는 거야? 팀 계속 나 손절해. 못 들려.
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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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오케이.
어, 그냥 뛰어. 어. 즐거워 보인다고요? 아, 간만에 하니까 도파민이 잘 오르긴 해요. 아무것도 없어. 오케이. 수류탄 집어. 왜 아무도 안 집어? 단검인가 둘 다?
난 술탄이 아닌데. 난 단검. 허리 집어. 아, 어디 가노, 씨발.
아, 짧았다. 못됐다.
어, 내 뒤에 씨발. <laughs> 아니 씨발 내 뒤에. <laughs> 왜 아무도 안 잡아줘.
야, 나 이거 잘못하면 죽는데? 어, 밀어줘야 돼. 밀어놨구나.
어? 주사기 다른 사람한테 꽂았다.
이게 무슨 소리니, 씨발아? 이게, 이게 무슨 소리니? 가만히 있으라고 하던가, 꽂아줄 거면.
<laughs> 아히 죄송.
아니, 누운 게 내 실수라서.
아니야, 그럴 수 있지. 나도 많이 누워.
이걸 왜 일로, 일로 왜, 왜 들고 온 거야, 이거?
원거리 컷이 생각보다 안 되는데?
원거리 컷? 내가 일 안 하고 전부 내가 템을 옮기고 있었잖아. 네가 옮길래?
이래? 나는 은신이라서 내가 옮겨도 되는데?
나도 은신이야.
아, 아, 우리 체력 봐 좀 봐. 이거 고속 맞지?
어. 왜?
아니, 그냥 너무 빡세. 아, 폭포는 씨발 맨날 벽 안에 쳐 있네.
아, 총알이 딱 떨어졌네. 뭐야?
아, 괜찮 존나 느리네.
어디 있는 거야?
와, 잠깐만.
왜?
아니, 아니, 아니. 우리 지금 나 버리고 가는 거 집이지, 씨발. 아, 아, 나도 외톨이가 그립다, 씨발. 아, 무적도 빠졌어.
누가, 아, 우리 씨발 삼은신이야?
그런가 보지. 아, 베테랑 은신일 줄 알았겠냐.
아, 나 은신 십 초라.
와, 죽을 뻔했다.
한 명 갔는데?
죽었네? 아, 저거 저쪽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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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, 나 좋은 생각이 있어.
미리 깔아.
아니, 이거 내, 저 시체에서 좋은 거야.
아, 그래? 야, 저거 구하러 가야 돼.
내가 갈게.
같이 가.
뭐, 네가 가야 돼. 근데 시체 위치가 왜 저기야?
저거 바꿔지기 전에 나왔어.
야, 밀어줘. 아, 네. 아니!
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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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
아, 오케이.
나, 나 앞에,
못하겠네. 아이, 저쪽도 구해야 돼.
나 앞에 트래퍼랑 폭포가 같이 있었어. 어떻게 밀어줘? 난 저거 한 방에
야, 우리 heal pack 다 먹었냐? 아니?
다 드셨나봐요. heal pack 없으면 다 먹, 다 먹.
아니, heal pack. <laughs> 씨발.
우리 팀에 오그린도 없는데 저걸 다 먹었네.
내 말이.
야, 저거 탄 먹고 왔냐, 우리?
아니, 난 안 먹었는데. 핑 찍어줄까? 아! 핑 찍어줘. 나 저격수 맞고 뒤졌네요, 씨발.
어? 뭐야, 이거. 어디 있는 거야, 저격수. 가자, 쓸모없는 놈 일어나라.
특히 구조물 뚫고 쏘던데?
뭐, 젠치를 섬기나 보지. 아이씨.
네, 그. 더러운 젠치의 계략이다.
이 새끼 너걸 아닐까봐 젠치 싫어하는 거 보소.
<laughs> 어, 약간 좆되네.
어, 뭐야. 저게 저게 붙었었네? 탄이 안 나온다고?
연기,
아니야?
연기 진지 풀스택 강공이야, 씨발. 적을 찢어.
등지 풀 스택으로 들었네. 야, 나 여기 이거 먹는 거 알아내.
어, 그래? 먹여줘.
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었어. 일단 이거, 그건 여기 있어.
아, 이거 뭐,
일로 와봐.
잠깐만. 웨이브 좀 정리하고 하면 안 될까?
너 그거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와.
아니, 아니, 올라올 수 있어. 계단 있잖아.
계단 없어, 여기 뛰어내리는 거잖아.
아, 그래? 아, 그럼 못 먹은 거지, 뭐.
내려가자.
야, 나 데모노스 소리가 들려.
난, 난, 내 쪽에.
기분 탓이겠지?
됐지?
문을 닫아버렸는데?
술탄 먹어, 술탄 먹어, 술탄 먹어. 그냥 술탄 다 던지고 술탄 먹어.
누가 자꾸 총 쏠려는데 문을 닫어.
어? 소단을 피하는데, 씨발? 개고수인가?
어, 오른쪽으로.
아, 왜 좆될 것 같지? 아, 아, 야, 온 세상이 불바다인데, 그냥.
볼터가 그립네, 쌍.
아, 나 간다, 씨발. 더러운 세상. 아, 진짜 간다, 진짜 간다, 진짜 간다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씨발. 누가 슈터 좀 잡아봐.
야, 나 힐 나왔어.
아, 뭐, 치는구나.
어쩔래?
아이, 뭐, 나는 상관없어.
아니, 이 바로 앞이긴 해.
알아서 해. 아, 바로 앞이잖아.
일단 들고 있을까?
오케이.
어, 나 죽을.
근데, 근데 그거?
죽을 뻔.
나 회색 화면이 아니야. 난 신기한 게.
원래 그럼.
아니, 원래 딸피 되면 회색 화면이잖아. 나 마지막 보상 아닌 것 같아.
아, 아니야, 그 마지막 부탁 맞아. 너 그거 한 번 더 넣으면 죽어. 원래, 원래 자주 그렇게 떠.
그런가?
아, 씨발, 통.
아, 저격 좀. 아니.
아, 꺼져.
근데 이거 돔실드 왜 이렇게 안 깔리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 <laughs>
몰라, 물어봐가지고. 너, 너가 먹는 게 먹으래.
일이다.
근데 우리 사이코가 아까 트라인데 어떻게 탄이 모자르냐.
아까 차박스. 아! 차박스 들고 누가 죽었었나? 아닌데? 차박스 있었는데? 어. 야, 이걸 헤쳐나가야 된다고. 오케이. 개새끼만 잡으면 돼. 씨발. 아, 날 기억해줘. 갈게. 어, 살았네. 야, 뭐야, 왜 둘 다 죽어있냐?
나한테 묻지마. 그래서 저거 보자마자 깔았어.
아. 나, 나 강인함이 안 차. 나 강인함이 안 차.
너 어디 있는데?
네 옆에. 야, 너 은신이지? 뛸래? <laughs> 너 총알 없잖아.
나 은신이 안 찼어. 그리고 누웠어. 두고.
그래, 알려줄게.
야, 나 일어나자마자 피가 이상해.
<laughs> 아, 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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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 뛴다. 어! 없어!
아니, 우리 씨발. 야, 여기 길이 없는데?
너 왜 일로 들어오냐? 이 새끼 씨발 맵도 모르네. 아니 위야 위야. 어.
알고 있어.
아니 그거 쓰면 안 되는데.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살리는 거니까.
왜? 아, 아니야, 아니야. 채우면 안 돼.
채우면 채울 수 있나? 백어택으로?
누구야, 이거?
몰라. 너 좆됐음.
아니, 아니야, 이것도 살리게 맞아. 아니, 씨발.
아니야 병신아, 나머지 둘이 은신인데 새끼야.
아, 그래? 아니야, 그래, 돈, 돈, 돈 돼.
어, 은신 돌렸으면 됐어.
돔이 있어야 돼. 지금 돔이 있어야 되는 세계관이야, 씨발. 아, 야, 저걸 살릴 수가 없는데?
아!
살렸 살렸 살렸어 살렸어. 어.
해냈다. 해냈다, 씨발. <laughs>
야, 그거 한 보스도 왔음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나와서 다행이야, 어디야, 씨발.
맞긴 해. 어이 씨발. 아,
야, 보스 죽이가 이상해.
미쳤어. 소리가 안 났어 씨발.
어?
어?
아. 발차기. <laughs> 아, 진기 프로텍이었는데.
어?
어? 아, 눈 맞게. 끼었어, 보스한테.
아,
이제 주사기 나 꽂아도 되는 거겠지? 바로 꽂아.
맞아. 단검이다 보니까 근접전이 안 돼. 물량 물량 되는 근접전이 안 돼.
맞아. 아, 니로 씨발. 정말, 정말 핑 찍어놨어. 오십 탄이야.
아이 씨발 불바단데?
난 잘 모르겠음.
아, 지랄 뒤에 불 안 붙어 있었잖아.
아, 우리 팀 체력 봐. 다 숨겨요.
His vengeance is eternal.
집중하니까 말을 안 하게 되네.
어, 가죠 그럼. 어, 디디디디디디.
어이, 아니? 살, 내가 살릴게. 야, 여기 암호 상자.
아, 그게 급한 게 아니야.
어, 알아. 야, 스나만 잡아봐.
오빠 어떻게 잡아 저걸?
아, 쓰나, 쓰나, 쓰나.
나 안 보여.
저기,
하나가 gunner가 좀 많아가지고 탄을 다 씹어먹었어, gunner가.
아이고. 어. 아, 그럴 수 있지. 내가 금방 살려줄게. 좀만 있어봐.
안돼 안돼. 내 앞에 슈터가 지금 열 마리가 있어. 바로 와야 돼. 아, 달리는 동안은 무적이라 좋구만.
야, 슈터 개 많네.
어. 야, 빠르게 잡아달라 그래가지고 저거만 존나 쌌거든? 이 슈터들이 탄을 다 먹었어.
어. <laughs> 그럴 수 있지. 어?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야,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들지? <laughs> 정말? 아, 장전 좀 해두자.
저쪽에 먹었나?
장전할 시간이 없어, 게임이. 와, 못될 뻔. 힐, 힐이 필요해. 우리 팀 체력 봐.
어우. 지랄.
야, 뭐야, 씨발, 무슨 소리야, 이게.
저게 문이 닫혀 있었는데 열렸네. 누가 열었냐? 나는 밀칠 수 없는 거리였어.
아, 못 잡았어, 씨발.
아, 일단 힐부터 해.
아니, 바빠. 힐 어디지?
바로 앞에야. 이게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괜찮겠지 하고 나 심지어 밀치지도 않는 거리였어. 거리가 안 됐어, 나는. 밀쳐지지도 않는 거리였어. 개화나네.
어, 씨발, 뭐가 많은데?
야, 너 그거 들면 안 맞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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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도망가. 저 안에 있으면 죽는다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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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소리가 저런데 왜 안 터져?
아, 버려.
은신을 써라, 은신을.
풀이다.
왜 안 죽냐, 애들이. 야, 얘 버려졌어, 너. 어.
어, 뭐야, 너. 아, 근데 화방이라서 알아서 하겠지. 어? 못하네, 알아서. 오! 아, 잠깐만, 나 의식쿨이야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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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버리고 뛰어, 그냥.
어?
아, 리얼 크크.
야, 니 봇 어딨냐?
몰라?
봇이 없는데?